그러면 프로님이 지금 그러면 골프 경력이 어떻게 돼요?
경력은 채 잡은 것까지 하면은 어, 이제 십오 년 네, 됐습니다.
음, 십오 년. 그럼 십오 년 동안 뭐 그냥 골프채 잡을 때부터 지금까지 힘들었던 점 언제 있어요?
네. 어, 솔직히 초등학교 때는 그냥 멋모르고 계속 취미로 쳐서 힘든 거는 딱히 없었는데 이제 중학교가 되고 나서 약간 이제 성적을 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자마자 약간 거기서부터 이제 스트레스가 빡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어, 그 어떠한 느낌이었어요? 그 스트레스가 딱 어떤 중압감? 핸디가 몇 개였죠?
음,
그 스트레스를 느꼈을 때?
어, 중학교 때 핸디가 한 일곱 개 오버?
어, 이제 칠십 대 들어온 상태?
네, 이제 칠십 대 딱 들어온 상태였는데, 어, 솔직히 중부연맹 이제 대표님도 아시겠지만은, 어, 칠십 대 가지고는 턱이 없습니다.
음, 어, 어, 없죠.
예, <laughs> 한, 그래도 이 분 원오버 요 정도는 쳐야지 예선을 통과할 수 있는 수준이었는데, 네,
맞아요. 음, 높죠. 저희 때는 조금 그래도 낮았는데 아마 유성 프로님 때는 좀 많이 이게 딱 자리 잡혀 있어가지고 전국대회나 경기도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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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경기도입니다.
어, 경기도 도지사배나 이런 데는 좀 많이 레벨이 높죠.
네, 조금 많이 쟁쟁했습니다. 네.
음,
이제 거기서 오는 상대적인 약간 어찌 보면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연차는 작은 건 아닌데 다른 또래에 비해서 조금 다른 또래에 비해 또 연차에 비해 또 성적이 또 안 나오는 편이라서 그거에 대한 약간 박탈감, 약간 어, 평균이었습니다.
어, 음, 어, 좀 왜소했나요? 중학교 때, 중학교 때 그런 변환 과정이 좀 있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딱 성장 과정 안에서 그 내가 갑자기 키 큰 친구들이 있고, 근데 너무 가, 갑자기 커서 힘을 커- 컨트롤 못하는 친구들, 어, 그런 친구도 있고.
네, 성장 과정이 네, 커서 아, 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어 저는 근데 또 그냥 평탄 그냥 평균 예, 평범한 그냥 네, 체형을 유지했었습니다.
평범한, 음, 제일 즐거울 때는요, 그럼?
어, 제일 즐거울 때는 어찌 보면 프로 딴 순간이 아닐까.
순간, 그 순간에, 아, 됐다.
네. 네. 아, 됐다. 약간, 네.
그런 생각. 그럼 그때 딱 제일 위험할 수도 있었겠네요. 안주가 된 수도 있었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약간 이제 그거 프로를 따고 조금 좀 헬렐레 해가지고 조금 이제 좀 군대 가기 전까지, 그러니까 제가 고삼 때 이제 프로 카드 취득을 했는데, 어, 딱 군대 간다고 이제 생각을 하니까 이제 조금 골프를 놓게 되고 그때부터 좀 헬렐레를 했습니다.
음, 아, 어, 어,
좀, 예, 많이.
음, 그 뭐 누구나 그런 시기는 있지만 지금은 뭐 아주 잘 큰, 어, 또 정유성 프로님으로 저희를 또 원골프 아카데미하고 만났죠.
<laughs> 네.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인복은 또 많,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저희가 이제 인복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훌륭한 프로님하고 같이 일을 할 수 있게 됐네요.
<laughs>
어, 어, 즉문즉답을 하다 보니까 질문 하나하나에 프로님의 좀 진심?
네.
그런 것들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회원님들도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인기가 굉장히 많으세요. 어, 유성 프로님하고 좀 오래 가고 싶다 뭐 이런 분도 있고, 뭐 어디 안 가시죠? 이런 말 많이 들으시죠?
어, 제 입으로 말하면 쑥스럽긴 한데 조금 들었습니다. 네, <laughs> 조금 들었습니다.
<laughs> 어, 그러면 교습가로 계속 가다 보면 골프를 치고 싶지 않으세요?
네. 어, 당연히 선수로서의 욕구도 분명히 지금 있습니다.
그럼 현재 지금 프로의 마인드는 잠깐 내려놓고 있지만 어때요, 지금?
네. 음, 아, 아직, 네, 계속 이제 주변에서 조금 이제 같은 동나이 또래들이 치고 올라오는 거 보면 일부나 뛰고 있는 거 보면 그런 좀 욕구가 있긴 합니다.
스물스물 올라오지 않나요? 음,
그래서 이십 대까지는 계속 아마도 병행을 하지 않, 하지 않을까.
아, 병행을. 근데 제가 알고 있는 골프계에서는 어, 전업으로 하는 선수보단 병행하는 선수가 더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게 왜냐면 이게 참 많이 어, 들어갑니다. 비용이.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 부모님들이 충당하기에는 학생 때 너무 많이 충당하셔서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좀 어, 벌어서 나가려는, 뭐 다른 타 운동도 비- 비슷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축구 같은 경우는 케이 세븐까지 있으면서 뭐 그거는 아마추어지만 케이 포부터는 그런 돈도 못 받고 대회 나가는 선수도 많다 하더라고요.
아, 돈도 못 받고 그냥, 어,
근데 그런 거 따지면 우리는 돈도 못 받고 근데 우리 돈을 쓰고 두잖아.
아, 맞습니다. <laughs> 돈도 쓰고, 네.
근데 야구도 독립야구도 다 돈을 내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이부 투어를 하고 있는 거니까 충분히 어, 위에 코리아 투어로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아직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프로 마인드는 아직 아이엔지다.
네, 아이, 아직은 아이엔지다. 네.
그러면 현재 진행 중인 본인의 프로로서의 실력, 교육하고 레슨으로서의 자기가 교습가로서의 또 배우고 있는 현재 지금 어, 진행 중인 수료 과정 같은 거 설명할 수 있을까요?
실력. 네. 음, 어, 어, 일단, 아, 프로로서의, 그러니까 이제 선수, 그러니까 플레이어로서의 조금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과정은, 어, 일단 다른 이제 프로님한테 가서 저도 레슨을 받습니다. 예, 저도 레슨을 그러니까 다른 유명한 프로님한테 가서 레슨을 받고 그거에 대한 조금 조합을 해서 저만의 스윙을 지금 찾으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음, 음,
근데 아직까지는 적용이 안 돼서 <laughs> 아직까지는 좀 마-, 네, 배워는 왔는데 훈련이 안 돼서 핑계긴 하지만 연습을 좀 많이 못 해가지고 아직까지는 지금 그거는 적용하는 단계에 있고 제 스윙에 일단 그리고 또 교습가로서의 지금 과정에 계획 중인 거는 어, 이제 일 년마다 한 번씩 그 케이피지에이에서 주관하는 <clears throat> 이제 저 우리나라도 그게 생겼더라고요.
어, 배워는 왔는데 훈련이 안 됐다. 음, 음,
서-, 생겼더라고요.
음, 어,
그게 미국 피지에이 클래스 A 마냥 이제 케이피지에이 클래스 A가 또 생겨서 거기에 한번 이제 전문 교습 지도 과정 그거를 또 한번 신청해 보려고 하고 이제 해마다 이제 어찌 보면 제 생각은 레슨의 선진국은 미국이 아닌가 저는 예, 지금 트렌드는 미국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이제 미국에서 이제 가끔씩 뭐 아시, 뭐 들어보면은 이제 아실 수도 있는데 뭐 달퀘스트라든지 뭐 조지 겐카스라든지 뭐 만젤라든지 이런 분들이 내한을 하세요.
어, 음, 음, 지금, 음. 음. 음.
그런 내한 내한을 할 때 조금 거기에 이제 참- 참석해서 조금 더 배우려고 지금 예, 배워보고 이제 조금 더 많은 것을 경험해 보려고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참석해서 배워보고. 오, 그런 걸 배웠을 때 사실 설레임이 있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설렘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코드가 딱 맞으면, 아, 이거를 우리 회원들한테 알려드리고 싶다. 약간 이런, 어떻게 보면 중간 오거나이저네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약간 좀, 좀 나쁜 말로 얘기하면 중간대기.
어. <laughs> 아니, 근데 그거는 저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왜냐면, 어, 말 그대로 해외에서 다른 프로님들이 왔을 때 이분들의 니즈를 해석을 못하는 우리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굉장한 오거나이저죠.
네. 아, 네, 맞습니다.
그죠? 그거는 저는 중간 위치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렇죠. 큰, 네, 네.
거기서 뭐 뒤에서 이렇게 수수료 안 따먹어.
아, 그래.
아, 그거만, <laughs> 그것만 안 하면, 어, 아주 훌륭한 오거나이저가 제가 봤을 때는 교습가로서도 충분히 될 수 있을 거라고.
<laughs> 네, 그것만 아니면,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자기 개발은 그런 식으로 지금 진행 중이다.
네, 네, 맞습니다.
어, 계획.
계획, 어, 일, 음, 앞으로의 계획.
어, 앞으로의 계획.
일단 뭐, 만약에 이제 선수 생활로, 선수 생활이든, 교습 생활이든, 저는 일단, 물론 해외에 진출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은, 예, 네.
음, 해외에, 어, 아, 그쵸. 아직은, 그, 지금 아마 윈터 투어 하고 있겠죠.
어, 네네, 맞습니다.
그죠? 그런 것처럼 하고 싶죠.
맞습니다. 네네, 그런 거 참 하고 싶습니다.
그죠?
그래서 교습가로 가서도 뭐 해외에 나가서 레슨을 하든 뭐를 하든 하면은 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영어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어, 준비를 좀 많이 하시는 편이네요.
그리고 일단, 어, 네, 맞습니다. 조금 계획은 또 잘 짜는 편이라서 <laughs> 항상 그 계획대로 안 되니까 문제인 거긴 하지만.
음, 어, 음, 디테일하게 한번 짜보신 적은 있어요?
어, 디테일하게 짠 적 있습니다. 예.
어,
그 과정을 뭐 몇 살부터 몇 살부터 뭐 이렇게 네.
어, 예, 그, 어, 그러니까 그거는 좀 뭐 비밀이니까.
네, 네.
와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 잔 따르면 <laughs> 이러, 이러면서 해야지.
네, 네. <laughs> 술 들어가면 네, 알코올이 들어가면 네, 맞습니다.
어, 어, 지금 들어보니까 어, 나이, 제가 얘기한 뭐 그거는 좀 중요할 수 있고 중요 안 할 수 있는데 나이에 비해 조금 다가오는 교습가의 마인드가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준비하는 자세도 제가 봤을 때는 이천 년대 이후생이라고 생각 안 할 정도로 어, 좀 잘 컸다?
아, <laughs> 아, 너무 좋은 말씀만 해주시는데 지금 <laughs> 제가 가- 너무 과찬이십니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저희 이 싸이드골프홍 제 채널에서 계속 저희랑 토론방도 많이 하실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저번에 한번 해봤을 때는 어땠어요?
아, 저번에 했을 때 사실 그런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좀 너무 두서없게 얘기하지 않았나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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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앞으로는 조금 더 잘 준비하고 잘 정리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지 않았어요? 그런 것들이 약간?
어, 그런 것들 어, 너무 신선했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 내 말을 저렇게도 들을 수 있고 이렇게도 들을 수 있고 저분은 저렇게 생각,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음. 아마 앞으로도 계속, 어, 저희 공남식 프로님이랑 혹은 삼성동 원장님, 김동현 원장님이랑 유성 프로님까지 해서 가끔 아니면 자주 해가지고 회원님들 이렇게 해서, 어, 공개적으로도 할 수도 있고요. 혹은 녹화 방송으로 토론식으로 스윙에 대한, 어, 서로의 교류 이런 거를 해보면 썰전만 안 되기를 <laughs> 그거를 지금, 어, 좀 바라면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저, 예,
자, 오늘 또 좀 젊고 또, 어, 열정적인 또 저희 역, 역삼동, 어, 정유성 프로님을 모셨습니다. 네, 다음에는 또 다른 분을 또 모셔서 이 시간 또 갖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